경술일주는 그 금기운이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. 재물운을 그 강화할 수 있는 그 절호의 순간이기도 합니다. 특히 그 금기운과 그 상호작용하는 그 방법으로 우리는 그 이날 밤 자기 전에 쌀통이나 또 쌀포대 가까이에 그 동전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. 재물의 기운을 그 밤 시간 금전운의 그 충전 시간에 크게 그 높여줄 수 있습니다. 경술일주는 그 오행 중 그 오행 그 금기운이 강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때 그 쌀은 또 흙에서 자라는 그 곡물입니다. 오행 그 토의 속성을 지니게 됩니다. 오행 금이 또 오행 토와 이렇게 결합이 된다면 이런 상태는 더욱 견고하게 재물의 기운을 또 형성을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또 이런 날에 그 쌀통 가까이 이 밤 시간에 동전을 배치를 하게 되면 쌀이 그 흙에서 자라온 그 에너지를 또 금속이 직접 또 흡수하게 됩니다. 오행 그 금의 에너지는 더욱 안정적으로 상승을 할 것입니다. 이때 그 오행 금기운은 또 재물과 또 연결이 되어 있죠. 쌀과 동전의 이런 경술일진 밤시간의 결합은 재물이 또 집으로 끊임없이 그 축적이 되고 또 불어나는 것을 또 상징을 하게 됩니다. 동전은 그 금속 재질입니다. 오행 그 금을 직접적으로 또 상징을 합니다. 경술일진 밤시간에 이를 그 쌀 부대에 가까이 배치를 하게 되면 그때는 그 오행 금기운이 그 쌀의 풍요로움을 또 흡수를 합니다. 그 기운까지 또 저장해두는 그런 풍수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. 동전은 그 금기운을 불러오는 그 상징적 물건이 돼줍니다. 재물의 기운을 그 쌓아둔다는 이런 상징적 의미도 지니게 됩니다. 쌀통이나 그 쌀포대 가까이에 또 이런 날 밤에는 금전운을 더욱 풍성하게 불러들이는 그런 풍수 효과를 생각을 해서 동전을 또 가까이 놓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 그때 그 경술일진의 그 금의 기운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. 경술일진의 그 밤은 또 금기운의 그 수면과 함께 깊어질 것입니다. 밤 시간대의 그 금속 재질의 그 동전을 쌀통 가까이 또 쌀부대 가까이 두게 되면 밤 시간 동안 금전운 충전 시간에 그 금기운은 더욱 활성화가 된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간단하고 또 쉬운 그 풍수 접목으로 여러분들 그 생활 가까이에 그 넓게 그 산재되어 있는 이런 오행 그 금기운을 돈복 터지는 그 금기운으로 또 집중시켜 끌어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